안녕하세요. 스마일 다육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네, 저의 채널에 찾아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요. 늘 스마일 하시고요. 오늘은 화요일이죠. 공식적으로는 쉬는 날인데 비공식적으로는 쉬는 날이 아닙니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쁜 다육이 요즘 한창이죠. 이쁜 다육이들이 한창이죠. 정말 어디 가든 요 이쁜 애들이 아주 반겨주고 있습니다. 꽃대도 꺾어도 꺾어도 한이 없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어쩌면 좋을까요? 이 꽃대 <laughs> 꺾어줘야 합니다. 예, 이것은 이제 골드 왁스라고 해요. 골드 왁스인데 자구가요. 얘는 자연군생입니다. 요 아이가 처음에 왔을 때는 얼굴이 조금 컸었는데 굳혀졌습니다. 어느새 이렇게 굳혀졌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이쁜 뭐 4두 이상, 뭐 3두 이상 되는, 예, 요거 아이는 이름은 골드 왁스인데 제가 물을 좀 자주 주다 보니까 예쁜 색감은 약간씩 빠졌는데요. 여러분들 예쁜 화분에 앉혀서 굳혀주시면 더 예쁜 색감을 내줍니다. 골드 왁스 요 아이는 이렇게 뭐 자구도 이렇게 좋죠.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요 아이는 20,000원이고요. 가격이 너무 좋아요. 왁스입니다. 요 아이는 백화시즈라고 해요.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요 아이는 파랑새처럼 뽀얀 분을 바르고 있고요. 파랑새보다 더 예쁜 핑크색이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깨멍, 피멍이라고 해야 될까, 깨멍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깨멍으로 물이 들어가지고 더 멋진 아이입니다. 예쁘죠? 요 아이는 8,000원이고요. 너무 예쁘죠? 요거는 백화시즈예요. 얘는 목대로 키울 수도 있으니까요. 여러분 목대로 한번 키워보시고요. 스마일다육을 오픈하고서는 마디바 가격이 정말 비쌌었어요. 근데 보세요. 다 쌍두예요. 쌍두인데 6,000원입니다. 뭐 마디바 가격이 이렇게 내려갔나요? <laughs> 어느새? 예, 다 이렇게 쌍두 가격으로 해서 지금 프릴이 이렇게 다 올라와 있고요. 예쁜 색깔도 있고요. 그냥 웨이브가 심합니다. 너무 예쁘죠? 여러분 웨이브 심한, 웨이브 많은 마디바 참 좋아하시죠? 요 마디바는 6,000원입니다. 너무 예쁘죠? 네, 요거는 백봉국 꽃이, 노란 꽃이 아주 매력적인 백봉국이죠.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물을 또 한번 줬는데 이렇게 따글따글따글하니 요 아이들은 번식도 잘 되죠. 그냥 똑 따서, 네, 이거 하나 똑 따서 다른 화분에 꽂아주시면 뿌리를 금방 내립니다. 요거는 백봉국, 네, 10,000원이고요. 원종 아모에나가 <laughs> 여러분 받아보시는 우리 배님들 너무 만족하고 계세요.
요렇게 작아도요, 알이 작아도 군생이 너무 잘 되는, 자구가 엄청 잘 나오는 그런 아이네요. 너무 신기하죠. 아래쪽에 자구를 다 숨기고 있어요. 예, 너무 예쁘죠. 색깔도 보라보라 하고요. 물을 줬더니 이렇습니다. 원종 아모에나 요 아이는 5,000원입니다. 5,000원의 행복이죠. 여기는 여우별, 요 아이도 5,000원인데요. 요런 아이들은 뭐 합식화도 좋고요. 요즘 쪼꼬미 분이 자 유행인데요. 쪼꼬미 분으로 이제 심어 주셔도 정말 예쁠 아이죠. 요렇게 색감을 너무 예쁘게, 햇볕이 이렇게 좋잖아요. 요즘 햇빛 다 우리 다육이들이 받아야 됩니다. 좋은 햇빛을 마음껏 먹고 무럭무럭 자라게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예쁜 여우별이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들고 있죠. 이것도 5,000원이고요. 아이도 5,000원입니다. 쌍두죠. 예. 5,000원의 행복이죠. 그러니까 5,000원의 행복. 여러분, 루돌프도요. 이거 조금 더 크면 이렇게 끝장에 라인이 생기면서 아주 붉게 되죠. 네, 손톱 끝도 붉게, 아주 붉게, 좀 검붉게 물드는 아이죠. 이렇게 예쁜 루돌프도 5,000원이고요. 여기는 메비나예요. 메비나 군생을 찾으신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또 이렇게 아주 대품 메비나 군생을 또 데리고 왔는데 가격은 네, 똑같아요. 26,000원입니다. 굉장히 커요. 이거는 정말 대품이죠. 이런 거는 그냥 뭐 그냥 큰 화분에 심어 놔두면 요 아이들을 또 많이 또 자구를 또 달아주죠. 너무너무 예뻐졌어요. 메비나가 색감이 아주 핑크하게 지금 물을 들어주고 있고요. 네, 요 아이들도 프리딩딩하게 왔었거든요. 프리딩딩하게 왔었는데 이렇게 물을 들어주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. 이건 메비나 군생이고요. 네, 스마일의 자랑 부용이 또 왔습니다. 부용이에요. 어때요, 여러분? 환상적이죠? 와, 저 너무 좋아요, 부용. <laughs> 롱분에 심어놔도 멋지고 예쁘고요. 그닥 안 높아도요, 그냥 분재처럼 낮은 화분에 심어도 너무 멋지더라고요. 한 포트만 심어도 예쁘지만 이거는 뭐 2개, 3개, 뭐 4개씩 이렇게 합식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너무 예쁜 부용이에요. 요 아이도 한번 합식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색감이 더 예뻐졌어요. 어쩌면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빨갛죠? 요 아이는 여름에는 물을 좀 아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털이 이렇게 솜솜 있는 아이들은 물을 조금씩만 주시면 되는 거 아시죠? 보시면 골드라인, 제 채널을 계속 구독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제가 스마일다육 오픈하면서 요 아이 이름도 지어지지 않은 농장에서 완전 신상을 제가 데리고 와서 판매를 정말 많이 했던 그 골드라인이 맞습니다. 색감 보세요. 아주 연두연두하죠. 진짜 연두연두해요. 요 아이가 연두연두하면서 이렇게 핑크로 물이 들어주고 있거든요. 그냥 이렇게 연두연두해도 이쁘고요. 이런 식으로 핑크색으로 물들어줘도 이뻐요. 그쵸? 너무 예쁘죠?
예쁘죠? 요 아이는 헤르미온느라고 합니다. 헤르미온느. 요 아이는 이제 외두로 돼 있어서 요 아이는 10,000원인데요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네, 완전히 핑크, 완전히 핑크 공주예요. 요 아이는 하루가 다르게 색깔을 이렇게 예쁘게 주고 있어요. 제가 데리고 온 지 한 3일 정도 됐거든요. 너무 예쁜 색감을 내주고 있어서요. 제 손이 행복하답니다. 헤르미온노, 이렇게 해서 헤르미온느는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의 행복, 5,000원의 행복, 10,000원의 행복 아시죠? 네, 이렇게 스마일에 사랑을 듬뿍 먹고 있는 제스타 철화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는 진짜 오래 묵었어요. 농장에서도 네, 오래 오래 키웠거든요. 요 아이를 진짜 오래 키워가지고 이렇게 예쁜 색깔이 나주고요. 제스타 철화는 투톤이죠. 투톤이고요. 안쪽은 더 보라, 진한 보라가 되고요. 겉입장은요, 이렇게 더 노란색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요런 색깔이에요. 제스타 철화는 투톤으로 해서 이렇게 이쁘죠. 생얼도 예쁜데요. 이렇게 철화가 너무 예쁩니다. 어쩌면 좋아요. <laughs> 요 아이는 45,000원인데요. 가격도 좋아요. 제스타 철화가 정말 가격대가 많이 올랐거든요. 정말 이렇게 큰데 가격은 45,000원입니다. 요 아이 들이셔서 정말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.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요즘 그래가지고 제가 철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철화에 관심을 좀 가지시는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한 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스타 철화까지 와 봤고요. 이렇게 파비앙 철화도 있어요. 이렇게 <laughs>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아서요. 정말 행복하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예쁜 다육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또 내일도 예쁜 다육이 몇 아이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